비읍시읒 어서오고. 안, 안 거르네? 저걸 안 잡네? 강! 강! 오케이, 가볼까? 내 생일 기념 오늘의 완조는? 아, 생일이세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coughs> 혹시 몇, 몇십 대? 아니, 뭐라고 해야 돼? 나이가 어떻게 혹시 이십 대신가요? 삼십 대신가요? 아니면 뭐 십 대? 사십 대? 사십 대는 너무하네. 왜? 왜 사십 대일 수도 있지. 니 지금 사십 대, 님들 지금 사십 대 무시하는 거임? 어? 그 발언? 어? <laughs> 자, 이십 대 갑니다. 이십 대. 자, 다들, 다들 같이 노래해. 자, 시, 시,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좋았다. 후, 후. 대신 불어드렸습니다. <laughs> 아니잖아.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아, 맞아버림. 완조해야 되거든요. 완조. 참, 미션 뭐냐? 어, 미션 나쁘지 않아요. 미션 쉬워요. 증거만 잘 주면 돼. 어, 오브도 없어? 발자국이라도 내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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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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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거 봐봐. 이렇게 걸어야 돼. 이거 하나만 밟으면 발자국이 안 보이더라고. 이렇게 걸어야 보인다잉. 발자국. 원령이 없어서 너무 좋다. 바로 해줘야 할 텐데. 여기다가 달아야 되나? 차라리 이렇게 할까? 너 여기까지 나오면 너 이거 밟으면 오이씨 깜짝. 저기까지 올 수 있... 저기까지 못 와. 고려 제외해도 되나? 저 구석은 진짜 좀 에반데.
어? 어, 깜짝이야. 어, 방금 근데 도트 지나갔는데? 방금 도트 지나갔는데? 음. 손자국. 아, 뼈를 찍을걸. 뼈를 먹어버렸어, 내가 아까. 어, 퓨즈. 퓨즈 만졌어, 퓨즈. 퓨즈, 퓨즈. 고런티. 그 퓨즈에도 손자국 남음, 님들. 짜라란. 아, 사진을 좀 더 찍고 싶은데 일부러 양초를 갖다 놨거든요? 이거 꺼지면은 찍으려고? 밴시랑, 아이고, 밴시랑 팬텀 체크. 어, 소금으로 해볼까? 봐봐, 요번에 밴시 체크 이렇게 할게요. 밴시랑 팬텀. 밴시랑 팬텀 둘 다 여기까지 올 수 있어. 그래서 그거를 구분하기 위해 이엠에프를 가져온 거예요. 밴시는 소금만 밟을 거고 팬텀은 이엠에프도 같이 울려줄 겁니다. 온다 온다! 여기까지 안 와? 더 와. 그래, 왔다. 헉? 비읍시읒 어서오고. 야, 저거 보시 저거 하지 않냐? 안, 안 거르네? 저걸 안 거르네? 저걸 안 잡네? <laughs> 일단 소금을 고 어서오세요. 야, 양초 다 탄다. 두 장 남았네. 이러면은 어, 어차피 십자가 태워야 돼서 삼 티어 십자가 들고 오자. 뭘 했니? 이러고 십자가 하나 찍으면 되고 한 장만 더 찍고 싶은데 그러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돌아왔겠지? 여기서 오, 왔다 왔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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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정신력 꺾는 거 좋고.
오, 진짜! 거의 하나 남겨놓고 다. 이러고 이제 헌팅 시작하기 전에 한번 찍고, 이렇게 어, 밴시 찍고. Wow! Legend, legend. 진짜 깔끔하잖아. 어? 깔끔하잖아. 진짜 깔끔하다. 진짜 이거를 <laughs> 원트로 들려준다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쉽게 주지 않거든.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자, 완벽한 조사 보너스 완조했습니다. 오, 일간까지 됐네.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잠깐만, 잠깐만. 이 너무 세게 던졌는데? 뭐야? 너무 세게 던졌잖아. 빨간 배경 없으니 또 슴슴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이게 좋아. 따뜻하고 좋아. 아늑해. 그러고 보니까 나 한 번도 안 걸리긴 했다. 블러드문 날씨. 어? 여기 물. 어디 갔어? 어. 어? 히히히히히히. 히히히. 뭐야, 뭐야, 뭘, 뭘, 뭐 했어 또. 야! 어. 할머니. 북직당할까봐. 야, 얘 따라 들어온다. 오, 얘 여기 있어. 일로 따라 들어왔다니까? 나가버려. 빠르게 나가버려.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여기 거실에서 안전하게. 레전드. 아, 어디가? 아니, 내려갔어? 올라오세요. 유령. 올라오세요. 변해보세요. 어, 가지 마시고. 변해보세요.
뭐야? 저 안에 있네. 야! 선생님! 왜 안에 있다가 여기 나와 갑자기. 이거 진짜 아니지. 씨. 아, 배고파. 아, 씨, 소리 너무 질렀더니 배고픔. 어. 어, 씨, 깜짝. 어, 왜 거기서 나와? 어, 씨, 놀래라. 어어어, 어, 저 backstep. 안 변하는데? 얘 마일링인가 봐. 변할 때 됐는데? 안 변하거든요? 오바케 아님. 실망. 마일링이다. 아니야, 진아님. 진 아까 확인했음. 진아님. 마일링이네. 진 아니었고요. 안 변했고요. 마일링. 제발 슈퍼 억까 오바케. 응, 아니야. 오바케 무조건 변해요. 한 헌팅 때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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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합니다. 버그여서 변신 안 한 거면? 그거는 뭐 파스모 한 거지 뭐.
Welcome back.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뭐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